아침이 밝아왔을 때 애굽 전체가 깊은 슬픔에 잠긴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죽음의 천사가 모든 집에 들어갔었습니다. 애굽의 황태자로부터 나일강의 가난한 뱃사공의 맏아들에 이르기까지 수없이 많은 맏아들의 시체가 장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편 고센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온통 야단법석이었고 흥분에 넘쳤습니다. 히브리 사람 대부분이 꼬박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드디어 바로가 그들을 가도록 허락했다는 소문이 퍼지자 그들은 미칠 듯이 기뻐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손을 꼭 잡고 부르짖었습니다. 우리는 해방이다. 해방이야.
어떤 이들은 애굽인들에게서 모아들인 금은보석들을 흐뭇한 듯 바라보면서 이것으로 무엇을 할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지난밤 사이에 지켜주신 하나님께 기도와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우물쭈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바로가 벌써 아홉 번씩이나 그랬던 것처럼 또 마음을 돌이킬지도 모르니까요. 애굽을 떠나버리면 그들이 시체를 장사 지내는 동안 즉시 떠나야만 했습니다.
모세는 이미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집합할 장소를 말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그곳을 향하여 떠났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들이 살던 집을 영원히 버리고 해 뜨기 전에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황소가 끄는 마차에는 천막이며 이불짐, 그릇들, 양식자루, 옷보따리와 가지고 갈 만한 다른 짐들이 잔뜩 실렸습니다.
어린 꼬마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이 모였습니다. 그 무리 속에는 모든 종류의 동물들, 즉 황소, 암소, 나귀, 양, 염소, 강아지 그리고 비둘기들이 있었습니다. 모든 동물들을 함께 데리고 떠날 때 강아지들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세가 우뚝 서서 사람들이 짐승들과 함께 모여드는 것을 볼 때 어떻게 자기가 이 엄청난 무리를 무사히 가나안까지 이끌 수 있을지 의심스러웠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모세가 어린 시절에 받았던 왕궁의 훈련이 필요한 때였습니다. 애굽의 왕자로서 그가 받았던 교육의 일부는 군사교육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 다루는 방법이나 많은 사람들을 질서 있게 지휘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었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많은 무리들이 줄을 맞춰서 그가 인도하는 길을 따라 행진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드디어 이 거대한 여행대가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줄이 너무 길어서 앞에 있는 사람은 뒤에 있는 사람을 거의 볼 수 없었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히브리인들은 그들의 손으로 지었던 라암셋과 다른 성들을 점점 뒤로 하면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거대한 피라밋들도 점점 작아져서 나중에는 지평선 위에 한 점으로 보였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젊은이들이나 어린아이들은 좀 더 빨리 여행하고 싶었겠지만 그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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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그들에게는 많은 어린 아기들이 있었지만 그때는 유모차나 아기들을 태울 만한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게다가 양이나 염소, 송아지들은 너무 많고 그것들은 빨리 서둘러서 몰면 안 되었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어린아이들까지 피곤한 줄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다만 애굽을 떠난다는 것 때문에 마냥 기뻐 날뛰었으므로 피곤한 줄도 몰랐습니다. 여행을 준비하고 그 행렬 가운데 자기 자리를 마련하느라고 너무 바쁜 나머지 다른 것을 걱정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집도 없고 당장 누워 잘 곳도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또 뜨거운 사막을 지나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식량 걱정, 물 걱정이나 앞날에 대한 걱정을 하기에는 그들은 너무도 분주했습니다. 지금도 그들이 원하는 오직 한 가지는 될 수 있는 대로 바로에게서 멀리 떠나서 그의 마음이 변하여 다시 따라올 때를 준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녁 때가 되자 어린아이들은 지치고 배가 고팠고 부모님들도 슬며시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행이 얼마나 오래 걸릴까? 우리는 언제나 가나안에서 새 집을 꾸미고 살까? 거기에 물이나 먹을 것이 충분한가? 가는 길에 적들을 만나지나 않을까? 사막에 무서운 짐승들은 없을까?
그때 갑자기 소리가 모든 사람들에게 들렸습니다. 구름이다. 구름을 보라. 하루 종일 그들은 양떼들이 지나가며 피워내는 구름같이 뽀얀 먼지 속에 쌓여있긴 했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이것은 여행대 앞에 마치 기둥처럼 멀리 떨어져 우뚝 서 있었습니다.
엄마, 저 구름 좀 보세요. 어린아이들이 외쳤습니다. 구름을 쳐다보세요. 그래, 어디 보자꾸나. 엄마들은 걱정이 되었나 봅니다. 아니, 도대체 저게 웬일이냐? 무슨 일이냐? 그때 모세의 말이 사람들에게 차례로 전해졌는데 하나님께서 그 구름 안에 계시고 그들이 가는 곳마다 인도하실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어두움이 내려 덮이자 그 구름은 불처럼 아름답게 빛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불기둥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곁에 그렇게 가까이 계신 줄 아는 것은 집을 떠난 그 첫날 밤에 참으로 놀라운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앞날에 대해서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위대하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어 주신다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니까요. 그분께서 모든 것을 잘 보살펴 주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가나안으로 무사하고 안전하게 그들을 데려다 주실 것입니다.